십 다시 사를 한번 보면, 자, 지엑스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래. 자, 근데 나 밑에 조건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지엑스가 마이너스 사래. x분의 지엑스가 마이너스 사. 자, 그 다음에 얘가 보니까 그랬을 때 지사의 값을 구하라. 자, 얘 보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자, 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은 얘가 이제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면 이 절대값으로 돼 있어. 어? 절대값으로 돼 있으니까 그럼 얘는 얘의 값은 요게 이에서는 절대값은 미분 불가라 그랬어. 그제? 근데 실수 전체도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그 불가능한 걸 얘가 메꿔준다는 얘기야. 어? 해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는 꼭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만 얘가 플러스로 나오던 마이너스 나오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미분해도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남아져서 이 집어넣어서 그냥 둘 다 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어? 절대값을 메꿔주려면 누군가가 하나 그거를 공동으로 가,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여기다 보니까 영 집어넣으면 영이지. 그럼 지영도 영이어서 얘는 x라는 인수도 갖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조건이 지프라임의 영이 마이너스 사니까, 그럼 지프라임의 영이 마이너스 사니까 에프엑스를 그냥 뭐라고 쓰면 돼? a의 x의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그러면은 이제 지엑스가 지프라임의 영이면 지프라임의 영은 얘가 영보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영보다 이제 영일 때는 얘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빠져나오지. 그럼 마이너스 붙여서 빠져나오니까 지엑스가 마이너스 a의 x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야. 그럼 이제 이거에다가 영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사래. 미분해서 영 집어넣은 게. 그럼 이거 미분하면 지프라임의 x는 마이너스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의 미분으로 하면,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여기다가 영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사다. 그럼 영 집어넣으면 얼마지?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인가? 어? 그래서 지프라임 영이 마이너스 사에이가 여기는 어차피 영이니까 마이너스 사 해서 a는 일이야. 그럼 문제가 뭘 구하는 거야? 지사?
네.
어? 어, 왜? <laughs> 자, 그러면은 a가 일이니까 이제 지엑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이니까 x에 x 마이너스 이. 그냥 요거다. 그냥 여기다가 그냥 사 집어넣으면 되지요. 응? 그래서 얘는 이제 요거, 요거는 그 항상 미분 가능 불가능 이런 말이 나올 때 나는 불가능한데 가능을 만들어 주려면 그거랑 똑같은 인수를 갖고 있으면 하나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거기다 둘 다 미분해서 이 집어넣으면 둘 다 어차피 영이야. 음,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절대값이 들어있으면. 알겠죠? 그거만 좀 잘 기억하면 된다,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십일 다시 사로 한번 가보면, 자, f prime x의 제곱이 f prime x의 제곱이 <clears throat> 사 에프엑스 빼기 삼이래. 그 다음에 f prime의 일이 마이너스 일. 자, 건호야, 만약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일 차야.
네, 네,
그럼 얘는 상수지. 그럼 말이 돼, 안 돼?
네, 네, 안 돼?
어? 안 되지.
네,
얘가 이 차야.
네,
그럼 얘는 몇 차야?
일차,
일 차면 되냐?
네,
일 차 제곱하면 이 차니까 되지? 얘가 삼 차면 얘는 이 차지.
네, 네, 네,
되냐? 얘는 사 차고 얘는 삼 차니까 안 돼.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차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차밖에 안 되고, 자, 얘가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에프엑스에다가 여기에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얘가 뭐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a라고 하면 얘 미분하면 뭐야? 이에이지.
네.
이에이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이지. 사에이 제곱이랑 사에이랑 같아야 되니까 a가 뭐라는 거야? 일이란 얘기야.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는 것까지 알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런 꼴이다.
근데 A 말고 다른 상수는 안 돼요.
그럼 상관없지 왜?
그러니까 그
음, 문자 뭐 다른 거 써도 상관없지.
아니 그러니까
어.
어 약간 삼에이, 이에이 이런 건 안 돼요.
뭐? 어? A 말고 삼에이를 쓰고 싶어? 왜?
그러면 그러니까
어, 그것도 상관없지. <laughs> 어, 뭐, 그거야 뭐, 삼에이를 쓰던 뭐 사에이를 쓰던. 나중, 어, 다 계수만 맞춰주면 되니까.
아 상관.
자, 그럼 f prime x는 이엑스 플러스 a인데, f prime의 일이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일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일이면 a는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네. 어? 그래서 이제 a도 마이너스 삼까지 나왔으니까 그냥 여기다 이제 한번 집어넣으면 돼. 그럼 f prime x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는 사 에프엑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 비 빼기 삼 이렇게 되나? 그러면은 사 비는 십이니까 b는 삼이라는 게 나오네. 그럼 A 알고 B 아니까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다 라는 거를 이제 해줄 수가 있다는 거야. 그, 음, 그 다음에 그냥 이 집어넣으면 되지. 응?
근데 A가 어떻게 마이너스 삼이 돼요?
어? F'의 일이 마이너스예요.
아,
음. 음. 자, 그럼 다 됐지요? 제가 됐을까? 음. 그래서 문제 조건을 잘 봐야 돼. 잘 보고, 그래서 식을 어떻게 하면 좀 간단히 정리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것만 좀 잘 생각해 주면 되는 거야. 음. 진리야 됐을까요? 고마 됐을까나요? 음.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 그 다음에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나가면 도함수의 이제 활용을 나가는 거야. 이제 도함수의 활용. 음, 정리해 다. 천천히 해. 다 했어? 음. 자, 이제 도함수의 활용, 접선의 방정식을 나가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도함수의 활용에서 접선의 방정식. 자, 도함수 활용인데, 자, 어떤 뭐 이 차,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접선, 접선의 방정식 그래, 접선. 그냥 접선, 아무 데서나 어떻게 접선, 뭐 여기서 볼 수도 있고 저기서 볼 수도 아무튼 이렇게 그을 수 있지. 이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자, 얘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미분을 알고 있으면 이 차 함수에서 어? 그냥 접선의 기울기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도 굳이 판별식 안 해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로 알면. 자, 그래서 야, 저 이제 얘가 보니까 접선이라고 이제 여기가 이제 요 점을 A, 에프에이라고 하면 A, 에프에이라고 하면, 자, 이 접선은 이 요 요때 요 기울기, 요때 기울기가 뭐라서 미분 계수라 그랬지? 그 미분 계수가 요 기울기야. 그럼 요 요때 기울기가 A 집어넣은 거야. F'의 A가 기울기야, 그냥.
어? 그럼 한 점 A, 에프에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F'A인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그냥 y는 기울기가 F'A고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에프에이만큼 그냥 이렇게 써주면 끝 아닙니까? 어? 그래서 이게 그냥 접선의 방정식이다. 어? 그럼 기울기가 미분한 값이 기울기고 그 다음에 한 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A, 에프에이만큼 평행이동. 응? 그러면은 이걸 가고 만약에 이렇게 수직이면 수직일 조건은 뭐지?
그, 곱.
두 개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지. 해서 뭐 수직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럼 이제 그거를 법선이라고 하는데 법선의 방정식도 뭐 그 말은 뭐 그냥 보통 수직이다라고 말이 나오겠지. 자, 수직이라고 말이 나오면 자, 그냥 수직인 접선의 방정식 구해라 하면 그냥 말 그대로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이다 성질해서 기울기 구하고 한 점 써먹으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 밖에서 그은 뭐 포물선이 있을 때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렇게도 할 수 있지?
네.
그럼 밖에서 그으면 요 점 그대로 이렇게 미지수 이렇게 놓고 한 점 나온 거 요거를 여기다 그냥 대입해주면 되는 거고. 알겠죠? 그래서 그냥 요 관계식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접선의 방정식은 끝입니다. 어? 알겠어? 자, 근데 여기서가 어떤 요런 활용 얘기가 하나 나와서 활용 얘기가 나와서 자, <clears throat> 활용 얘기가 나오는데 뒤에 가면 이제 삼, 이제 그래프가 이제 그래프가 이제 우리가 이 차만 있는 게 아니라 삼 차도 있고 막 사 차도 있어. 어? 자, 근데 그러면은 이 차 이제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삼 차는 그래프 이런 거 나오는 건 나중에 설명할 거야. 이것도 별거 아닌데 나중에 설명을 하는데, 자, 삼 차가 이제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서 접선을 딱 걷다 이거야. 접선을 걷어. 어? 접선을 걷을 접선을 접선의 방정식은 이런 그래프 있으면 여기서 접선을 걷어도 다시 마지막에 여기서 다시 한 점 만나겠지. 어? 그래서 요 식을 이게 여기에서도 나오니까 삼 차식을 만약에 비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하고 이 접선의 방정식을 엠엑스 플러스 N, 엠엑스 플러스 엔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면 자, 이 삼 차의 접선이 어떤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다시 만나는 점, 어? 이걸 구하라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많아. 그리고 나중에 가서 요 해당되는 적분 가면 요 해당되는 부분의 넓이도 많이 나와. 그래서 요거는 요거만 좀 잘 기억하면 굉장히 그냥 바로 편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풀이는 이렇게 나오면 요 접선을 이제 접선을 구하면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어? 다 미분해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이거 두 개 연립하고 해서 다시 교점 좌표 다시 구하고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얘는 요거 이제 요 두 개 연립을 하면, 자, 얘가 접한다. 접하면 무슨 근?
중,
중근. 맞습니까? 그럼 접하면 중근이니까 여기가 A, 알파라는 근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중근이니까 알파라는 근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한번 해볼까? 어? 그러면은 얘는 알파 두 개와 베타는 얘와 얘를 연립한 세 근 아닙니까? 그제? 자, 그럼 이거 연립해서 일로 이게 넘어와. 연립해서 넘어오면, 근데 요거 세 근의 합이 얼마지? 세 근의 합이 뭐지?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a분의 b지, 세 근의 합. 자, 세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야. 근데 요거랑 요거 연립한다고 해서 세 근의 합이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안 변하지. 어? 그래서 얘는 세 근의 합 따지는데 전혀 영향을 끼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이 알파 플러스 베타다. 이 삼 차식이 식이 주어져 있으면 이거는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알파도 알잖아.
네,
그럼 베타 그냥 자, 당연히 쫓아오는 거다. 그래서 맞아? 알파를 알잖아. 여기 접선은 이 점을 알고 이 점을 알 때 다시 만나는 요 점을 구하라.
네, 네, 네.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요 근과 계수의 관계만 좀 잘 이용해주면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삼 차식이랑 중근이 뭔지 알려주는.
음. 음. 그렇지. 삼, 그 점에서 접선을, 접선을 만약에 뭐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이 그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의, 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만 좀 잘 기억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네.
진리야, 요거 기억하고 있을까나? 아닐까나? 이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지. 음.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혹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서 바이블 같은 거는 이게 접선의 방정식 나오면서 바로 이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아 지금 바이블 말고 예전 바이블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거 다시 만나는 점 저런 말이 나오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만 좀 잘 이용해주면 된다라는 거.
어. 네, 이건 뭐랑 연관이 있는 거예요?
어떤 거?
여기 있는 거 중에.
아, 여기? 아, 이제 나오면 얘기해줄게. 나오면.
아,
내가 이제 그게 나오, 요 얘기가 나오면, 근데 이거 마지막에 나중에 가서 많이 나와.
어, 어, 지우실 거예요?
어, 나중에 가서 많이 나오니까.
네.
음.
아, 바로 이 다시 삼 번에 있네.
네?
<laughs> 어, 뒤에 이 다시 삼 번에서 바로 있어서.
아,
음, 요거 예제 이, 예제 일 번, 이 번 두 개만 한번 해볼 건데 이 번 하면서 얘기를 할게.
네.
음, 예제 두 개만 한번 해보자.
네.
자, 예제 그냥 여기 그냥 예, 앞에 있는 그 개념 체크들 문제도 풀어보긴 풀어봐야 되는데, 개념 체크도 그냥 뭐 일 번 같은 거는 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냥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기울기 나오겠지?
네.
그럼 기울기 한 점에서 그냥 그대로 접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도 기울기가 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미분한 결과값이 이다 해서 x값 구하는 거고, 좌표, 거꾸로 좌표 구하는 거고.
네. 어,
자, 삼 번은 밖에서 그었으니까 아까 했, 한 것처럼 a, fa 이렇게 놓고 그냥 임의로 점을 놓고 한, 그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사 번은 x는 일에서 접한다는 얘기는 일 집어넣은 값이 서로 같고 미분해서 일 집어넣은 게 서로 같다. 그 다음에 오 번은 그냥 이 삼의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고 그 다음에 그게 오른쪽 식하고도 접한다 그냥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뭐 두 번 접선의 방정식 두 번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자, 그러면은 이 도함수의 활용에 예제 일 번, 어차피 근데 개념 체크에 있는 게 예제들에서 다시 한번 다 나오는 거니까 첫 번째를 한번 봅시다. y는 y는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 위에 점 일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오다. 그럼 이 얘기는 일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오래. 그럼 우선 일 이를 지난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하면 f의 일은 이를 지나니까 에프 일은 이라는 얘기고, 어? 그 다음에 접선의 일에서의 기울기가 오라니까 에프프라임의 일은 그냥 오다 이 얘기하는 거야.
오,
어? 그래서 그냥 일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이, 그 다음에 미분하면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니까 구 플러스 이 에이는 오다 해서 a는 마이너스 이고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오,
그냥 그거 구해주란 얘기야.
근데 왜 F prime F, F prime S에 일을 대입해요?
응? 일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오다.
그럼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오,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오.
아,
그냥 그 얘기하는 거다라는 거.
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얘도 y는 얘도 그냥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놨을 때 마이너스 일 콤마 사에서의 접선과 삼 콤마 마이너스 십육에서의 접선이 서로 평행하다. 그럼 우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사라는 거에서 식이 하나 나오고 에프 삼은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거에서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마이너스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는 거야?
갓.
평행하니까 같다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결국 에프 프라임의 마이너스 일이랑 에프 프라임의 삼이 서로 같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음. 자, 그래서 그냥 그 관계는 두 개 그냥 뭐 해주면 돼. 이거 그냥 집어서 그 다음 다 연립방정식 푸는 거, 푸는 거잖아. 알겠지요?
네.
예제 하나 더 해도 될까? 이 다시 삼 번을 얘기하기 위해서 어? 예제 하나만 더 보도록 하자. 어? <clears throat> 자, 예제 이 번을 한번 보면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자, 첫 번째. 아, 이것도 마찬가지 에프엑스라고 하면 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니까 에프 프라임의 일은 마이너스 삼인가? 어? 그럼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럼 미분해서 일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야. 그래서 y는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삼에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그냥 이거란 얘기지. 알겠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니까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이 점에서의 접선의 수직이래. 이번에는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고 이번에는 에프 프라임의 이의 수직이래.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음, 마이너스 이냐?
네.
음. 그럼 마이너스 이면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일이란 얘기잖아.
이분의 일.
그러면 아, 예. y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자. 그냥 이게 끝이죠.
네.
어? 자, 요거를 가지고 이 다시 삼 번을 한번 보면 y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 삼 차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잖아. 그제? 그제? 삼 차 그래프가 몰라서, 몰라서 얘를 만약에 풀라고 하면 원래 이제 뒤에 답지를 만약에 해설을 보면 아마 이 문제에서 영 콤마 삼이니까 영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뭐 영이 이렇게 있으면 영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이걸 먼저 구해. 그 다음에 얘랑 연립해. 그 다음에 방정식을 조립제법에서 풀어. 그 다음에 근 나오고 나머지 건 요건 구하는 거야. 조립제법에서.
음.
그래서 뭐 물론 천천히 하면 뭐 귀찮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귀찮습니다. 아니, 자, 여기서 그러면은 얘가 다시 만나는 점을 구하래서 자, 하리나 세근의 합 얼마야?
마이너스 일.
자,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 자, 지금 뭐야? 영에서의 접선이지. 아, 그럼 요쪽이 되겠네. <laughs> 원래는 영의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 영에서의 접선이야. 그럼 영이 중근 두 개지.
네.
근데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요근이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일 콤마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삼.
네.
자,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는 그냥 이거다. 어?
네.
그래서 고마 이건 건 반드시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게 그냥 요거, 요거, 요거만 알면 그냥 끝입니다.
음.
알겠습니까?
네.